로 첫 계획 프로젝트를 어떻게 만들까요? 새 프로젝트를 클릭하면 돼요. 그러면 이렇게 안내해 줄 거예요. 2D와 3D로 인테리어 디자인 방 만들기, 특별한 기술 없이도 가능해요. 처음부터 시작할 수 있어요. 새로 만들거나 도면 업로드하기, 템플릿 쓰거나 디자이너 고용하기, 처음부터 시작을 눌러볼게요. 2D에서 시작해볼까요? 모든 인테리어 요소 접근하려면 회원 가입이 필요해요. 프로젝트를 좀 분석해 볼게요. 방 크기를 이렇게 조절할 수 있어요. 위에서 2D, 3D로 볼 수 있어요. 창문도 추가할 수 있죠. 빌드 메뉴에서 창문을 선택해요. 이제 창문을 넣어볼까요? 너무 창의적일 필요는 없어요. 이 창문을 벽에 배치해야 해요. 여기에 한번 놓아볼게요. 건축가분들께 죄송합니다. 전 그냥 튜토리얼만 해요. 다른 요소들도 추가할 수 있어요. 창문 외에도 문, 계단, 아치를 넣을 수 있죠. 입구용 문도 하나 추가해 볼게요. 이걸 선택해서 여기에 놓을 거예요. 여기 놓고 바깥쪽으로 열리게 할게요. 바깥쪽으로 여는 건 별로네요. 안쪽으로 열리게 바꿀게요. 더 자연스러워 보이죠. 창문도 열리는 방향을 정할 수 있나요? 아니요, 그건 안 돼요. 아, 이건 안 열리네요. 열리는 걸로 바꾸면 좀 기술적인 얘기를 했네요. 안 되네요. 3D로 보면 방금 넣은 문이랑 창문이 보일 거예요. 이렇게 첫 프로젝트를 시작해요. 물건을 추가하고 싶다면 여기서 검색해요. 소파는 어때요? 소파를 검색하면 모든 소파가 나타날 거예요. 이걸 추가할 건데 2D로 바꿀게요. 더 쉬워요. 아이템을 선택하면 거기에 또 아이템 간 거리가 나와요. 여기 두긴 좀 그래요. 다른 데 둬볼까요? 회전시켜 볼게요. 잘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창문들이 좀 기술적인 얘기 안 하려 했는데 기술적으로 됐네요. 아이템 재질도 바꿀 수 있어요. 선택하고 아이템 재질 변경을 누르면 돼요. 섬유 대신 노란색으로 바꿔볼까요? 다시 말하지만 절 판단하지 마세요. 자, 이제 소파가 여기 있네요. 그냥 여기 둘게요. 상관없어요. 3D로 보면 소파 질감이 보일 거예요. WSD로 움직일 수 있어요. Shift 누르면 더 빨리 움직여요. 모든 디자인 도구가 다 그렇죠. 이걸로 여러분도 할 수 있을 거예요.